안녕하십니까, 펩트론 주주 여러분, 주식 신선생입니다. 자, 오늘 펩트론이 엄청나게 좀 뜨거웠죠. 저도 좀 놀랬습니다. 왜 그러면 이렇게 떨어질 주식이 아니었거든요. 그래도 다행히 바로 지금 회사에서 좀 해명 공시가 나오면서 빠르게 반등을 해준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런 종목이 이제 앞으로는 좀 펩트론에서 신규 진입을 유도할 수 있는 좀 절호의 찬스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월봉의 모습을 가서 보시면은 주가가 한 차례 이렇게 강하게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이후에 주가가 조정을 받았는데 수급의 양이 좀 느껴지시나요? 그러니까 주가가 상승을 할 때의 수급의 양과 주가가 조정을 받을 때의 수급의 양이 확연히 다르다는 걸 아실 거예요. 주식은요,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이러한 수급이 들어와야 됩니다. 그리고 수급이 없으면 주가는 무조건 조정을 받아요. 일봉상 가서 보시면요. 자, 여기 보시면 왼쪽에 이렇게 수급이 많이 잡혔어요. 그런데 이렇게 수급이 없는 구간을 보시면 어때요? 주가의 흐름이 굉장히 지지부진하죠. 1월달, 2월달에도 수급이 없다 보니까 주가의 흐름이 지지부진했어요. 그런데 제가 좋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는 바로 그저께 그리고 오늘 들어온 이 수급의 양입니다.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뜻은 누군가는 매수를 했을 거고요. 누군가는 매도를 했을 거예요. 이거 동의하시죠? 자, 이거를요, 5분봉을 가서 보시면요. 얘가 쭉쭉쭉 떨어질 때 어땠어요? 수급이 없었어요. 근데 뭔가가 투매가 나오는 것처럼 너도 나도 팔리니까 수급이 많이 늘었어요. 어제에 비하면요. 확연히 비교되시죠? 그런데 바로 해명 공시가 나오자마자 여기 물량이 전부 다 쓸어갔습니다. 이 모습은요, 떨어질 때보다 상승할 때의 수급의 양이 압도적으로 많다라는 건 결국은 얘는 반등의 흐름, 한마디로 추세 전환을 이미 끝마쳤다라고 인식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내일 바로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하셔야 된다. 지금이 바로 절호의 찬스라는 것, 저는 좀 강조를 드리고 싶어요. 여기까지 좀 공감되시나요? 자, 주봉으로 가서 한 번만 더 체크하겠습니다. 자, 상승할 때의 추세 그리고 하락의 추세예요. 근데 하락의 추세인데 어때요? 수급이 늘어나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가격 구간은요, 현재 여기 지금 보이시는 25,000원 라인을 무조건 지켜줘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제가 드릴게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이 25,000원 라인에서 얘가 지지만 잘 해주고 내일부터 바로 추가 매수를 하자는 게 아니라 얘가 횡보의 모습을 좀 보일 거예요. 그래서 그 기회비용까지 좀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내일 바로 추가 매수를 할지 아니면은 다음 주에 좀 상황 보면서 추가 매수를 할지만 조금만 더 지켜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은 뭐 회사의 사업 계획에 차질이 생겼다라는 루머가 돌면서 이제 주가가 하락을 했는데 정말 이유 없는 하락이어서 저도 아무리 찾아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자사 홈페이지에 주주분들께 드리는 글이란 제목의 공지가 올라온 거죠. 그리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글이에요. 지금 보시다시피 뭐 현재 회사는 계획된 일들을 실행하고 있으며 다른 이상 징후나 뭐 문제점들은 발견되지 않고 있다. 근데 사실 회사에서 이렇게 말했으면은 사실 믿어야 된다라고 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것까지 못 믿으시면 솔직히 주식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요, 이거 펩트론이라는 회사를 너무 나쁘게만 보시지 마시고 이렇게 적극적으로 해명 공시가 나온 것만큼 저는 앞으로도 더 긍정적으로 바라봐야 되고, 사실 회사라는 게 사업을 하다 보면 물론 잘못될 수도 있어요. 근데 사업을 계속 신규 투자를 하고 해야지 회사도 성장을 하는 것처럼 아무 문제가 없다라고 회사에서 발표를 했으니까 우리도 그거에 대해서 믿고 좀 단기적으로만 예를 들면 대응을 해가지고 좀 급등하는 주식 좀 따먹어 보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러니까 펩트론 주주 여러분들께서도요, 제가 옆에서 좀 대응을 도와드릴 테니 펩트론이라고 저한테 지금 세 글자만 좀 빠르게 써서 보내주세요. 자, 보시면은 2월 27일 날 제가 오후 2시 51분 159분께 보내드렸던 문자 내용이에요. 그래서 해명 공시 나오면서 빠르게 반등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발표한 만큼 먼저 걱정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오히려 수급이 지금 크게 늘어나고 있기에 세력한테 제가 물량 뺏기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자세하게 이렇게 문자로 먼저 보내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도 한 번 더 설명드린다고 했기 때문에 여기 문자에서 나온 내용들 제가 전부 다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하고 같이 대응을 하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이 모든 거는 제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815-6446으로 펩트론이라고 저한테 딱 이거 종목명 세 글자만 써서 보내주세요. 그래서 내일부터 제가 또 특이사항 나올 때, 그리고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추가 매수에 대해서도 제가 정확한 타이밍을 좀 잡아 드릴 테니까요. 미리미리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이렇게 설명을 좀 해드리면은 아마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굉장히 좀 마음 편하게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너무 불안해 하시니까 주가가 계속 이렇게 조정을 받을 때 제가 손실을 많이 입으셨을 거 아니에요. 지금 아마 재미도 없으셨을 거고, 거기다가 오늘 이렇게 주가가 또 급락까지 나왔는데, 그래서 010-6815-6446으로 타점이라고 저한테 딱 두 글자만 좀 빠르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최근에 좀 손실을 입으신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어느 정도 손실 회복을 도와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세력 타점 종목이라는 걸 제가 보내드릴 텐데 최소 2, 3일 안에 움직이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매수 문자와 매도 문자를 제가 적어드리는데 이 문자 내용만 잘 따라 하셔도 스스로 매매하신 데는 아무 문제가 없으실 겁니다. 대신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절대 매수가 위에서는 진행하시지 마세요. 그냥 간 보신다고 제가 무료로 운영을 한다고 이상한 종목 주는 거 아니야 라고 오해를 하실 수 있거든요. 그거는. 근데 한 주라도 매매를 해보시면 이 오해는 해결이 되잖아요. 그렇다고 매수가 위에서는 사시지 말라는 뜻이에요. 이해되셨죠? 그리고 세력들의 제가 수급을 이용을 하다 보니까 평균적으로 수익률은 약 50% 이상 굉장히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철저하게 눌림목만을 공략을 하고요. 절대 주가 고점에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이거는 한 주라도 매매를 해보시면은 아, 정말 고점에서 주지 않는구나라고 느끼실 거예요.
한 달에 5개에서 10개밖에 제가 종목을 진행을 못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참고하셔가지고 한 주라도 매매해 보신 분들은 저한테 꼭 추가적으로 연락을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제가 추가적인 종목을 나올 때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도 챙겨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이거 전부 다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815-6446으로 타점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저한테 빠르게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화면을 좀 키워서 좀 세력 타점 종목이라는 거를 제가 어떻게 종목을 추천드렸고 어떤 스타일인지 자세하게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컴위드라는 종목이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여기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뜨고 나서 수급이 늘어날 때 제가 종목을 추천드렸던 부분인 거예요. 제가 아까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떴다라는 거는 세력들이 지금 1차적으로 매집이 들어왔고, 그리고 수급을 이용을 해서 제가 주가를 이런 식으로 상승을 시킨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의 수급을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 주주분들께서 많이 참여를 해주시면 해주실수록 조금 더 빠른 높은 수익률이 나온다라는 걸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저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우리 주주분들과 제가 이렇게 소통을 좀 나누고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한컴위드 1월 5일 날 제가 종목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매수 가격은 제가 3,400원 이하에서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목표가는 제가 4,600원 이상을 잡아드렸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가 3,400원 이하, 이날 1월 5일이었고요. 그리고 나서 최고가 4,745원까지 바로 3일 만에 주가 급등 나온 거 흔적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4,600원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 4,600원 이상에서 충분히 도달을 했다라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간략하게나마 이 종목을 추천하는 이유는 제가 이렇게 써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지금 보시면은 제목을 제가 단기 세력 타점 포착 종목이라고 해서 발송 날짜 1월 5일 오전 9시 49분에 제가 이렇게 보내드렸었네요. 저는 저한테 이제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전부 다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138분께 제가 정확하게 발송을 좀 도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도요, 저하고 같이 그냥 이렇게 하실 분들은 부담 없이 010-6815-6446으로 타점이라고 저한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시는 거예요. 네, 그리고 1월 23일 날 제가 산돌이라는 종목을 또 추천을 드렸습니다. 방금 전에 본 종목하고 똑같죠, 패턴상이요. 이렇게 수급이 한 차례 들어오고 눌림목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눌림목을 만들어줄 땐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수급이 없어야 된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살짝 거래량을 늘려주는 걸 제가 확인을 하고 종목을 추천을 드렸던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 주주분들께서 참여를 많이 해주시면 해주실수록 정말 주가는 더 폭발적으로 빠르게 올라간다라는 거죠. 산돌이라는 종목 역시 1월 23일 날 제가 정확하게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을 잡아드렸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9,500원 이하, 그리고 최고가 13,250원까지 도달을 했고요. 저는 목표가 12,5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라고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때도 1월 23일 오전 11시 49분에 발송을 해드렸고요. 또 인원 152분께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저한테 타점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그날그날 다 취합을 해가지고 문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으로 제가 더 추천드렸던 종목은 푸른저축은행이라는 종목입니다. 이제 이때부터는 조금 상황이 달라져가지고 시장이 굉장히 좋지가 않아졌어요. 그래서 저도 좀 시장 하락에 대비해가지고 종목을 좀 이제 좀 짧게 빨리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의 스타일로 바꿨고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제 60분봉 상으로 설명을 드리면 똑같습니다. 패턴은 이렇게 한 차례 수급이 들어오면서 매집을 했고요. 그리고 눌림목을 만들어줬다라는 거죠. 그리고 역시 수급은 실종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로 세력 타점이 포착이 되면서 주가가 수직으로 급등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당연히 수급은 동반을 해야 합니다. 제가 1월 25일 날 푸른저축은행을 이제 매수 가격 8,500원 이하에서 제가 추천을 드렸고 목표가 12,000원 이상을 이렇게 잡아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시장 하락에 따른 해지 종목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한국은행 긴축 관련주라고 제가 정확하게 지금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역시 점심시간 때 제가 이때는 보내드렸었네요. 그래서 이때도 이제 158분께 제가 정확하게 문자 발송을 좀 해드렸습니다. 자, 다음으로 제가 1월 이제 29일 날 종목을 이제 추천드렸었던 종목인데 YC캠입니다. 지금 보시면 1월 25일 날 한 차례 이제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상승이 만들어졌고 눌림목을 만들어줬습니다. 당연히 수급은 실종이 돼 있는 부분인 거고요. 그리고 수급이 폭발하면서 주가 역시 바로 수직으로 상승하는 거를 볼 수 있죠. 어때요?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던 종목들하고 스타일이 굉장히 비슷하죠? 보시면 제가 1월 26일 날 이제 YC캠이라는 종목을 이렇게 추천을 또 드렸죠. 매수 가격 11,400원 이하, 목표가 13,500원 이상을 잡아드렸고 지금 보시다시피 최고가는 14,140원까지 도달을 하면서 목표가 충분히 도달했다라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이 종목은 제가 1월 26일 오전 11시에 아침에 이렇게 보내드렸었네요. 137분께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똑같이 종목 발송을 이렇게 도와드렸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종목은 이제 비트컴퓨터입니다. 역시 최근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이고요. 패턴은 똑같습니다. 주가가 상승을 할 때 수급을 동반을 하고 그 다음에 주가가 눌림목을 만들어줄 때 수급이 역시 실종했다라는 특징이 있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 세력 타점 포착 종목이 되면서 주가는 수직으로 급등을 하고 수급 역시 폭발적으로 들어왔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종목들을 제가 추천할 때는 전부 다 이런 스타일로밖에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요? 저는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세력들이 상승을 할 때 수급을 이용한다는 걸 정확하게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대부분 비슷하다는 걸 아실 거예요. 그래서 비트컴퓨터 역시 제가 1월 29일 날 종목을 추천을 드렸고 매수 가격 눌림목에서 6,400원 이하 잡으셔라. 그리고 목표가 9,000원 이상을 잡아드렸습니다. 보시다시피 최고가 9,550원 이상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제 목표가 충분히 도달했다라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오전 10시 37분에 제가 발송을 해드렸고요. 128분께 제가 정확하게 발송을 좀 도와드렸습니다. 오히려 저한테 이렇게 종목을 받아가시면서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이런 주식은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충분히 혼자서도 찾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혼자서 공부도 하시면서 제가 드리는 이런 세력타점 포착 종목을 받으시면서 같이 공부를 해보신다라고 하면 수익도 먹고 공부도 하고 일석이조의 효과가 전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요, 까먹지 마시고 010-6815-6446으로 저한테 꼭 타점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세요. 이 모든 건 제가 무료로 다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부담 갖지 마시고 저한테 그냥 팍팍 타점이라고 문자 발송만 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한 달에 5개에서 10개 정도 제가 종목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제가 충분히 좋은 종목을 지속적으로 챙겨드릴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받으시면서 수익 잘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주식 신선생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